사 분기 사십이 과 월요일 다윗의 말년 기억절 전도서 이 장 이십육 절. 어제 교과로 우리는 사무엘하의 이야기를 마쳤습니다. 오늘부터는 열왕기상을 보겠습니다. 이 책은 다윗의 또 다른 아들인 아도니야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아도니야는 아버지 다윗이 죽기도 전에 왕이 되고 싶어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차기 왕으로 선택하셨다는 사실을 아도니야도 알고 있었지만 그는 솔로몬보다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자신이 왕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도니야는 본인을 왕으로 세우려고 스스로 축하 행사를 열었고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와 나단 선지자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다윗에게 알렸습니다. 다윗은 그 즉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열왕기상 일 장 삼십구 절 사십 절 말씀입니다. 아도니야와 그의 손님들은 솔로몬 왕의 등극을 축하하는 백성들의 기쁨에 넘치는 환호성 소리를 듣고 화들짝 놀라 모두 뿔뿔이 도망쳐버렸습니다. 반역한 아도니야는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후 한 번은 용서를 받았지만 결국 끝까지 도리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다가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예전에 나단이 다윗에게 했던 이야기를 기억하나요? 부자가 이기적인 마음으로 빼앗았던 양 한 마리에 대해 양 네 마리로 보상해야 한다고 다윗이 말했었죠. 밧세바의 첫 아기와 암논, 그리고 압살롬에 이어 이제 아도니야가 죽음으로써 다윗의 네 아들이 죽었습니다. 죄의 결과가 정말 슬프지 않나요? 다윗은 자신의 죄 때문에 자녀들을 떳떳하게 훈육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아마 솔로몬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보고 정말 감사했을 것입니다. 솔로몬 역시 다윗이 죽기 전에 남겨준 그 지혜로운 조언을 진심으로 감사하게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열왕기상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읽어보세요. 우리는 모두 죄를 짓습니다. 실수를 저지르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변명하는 일은 또 얼마나 쉬운지 모릅니다. 하지만 다윗은 아무 변명도 하지 않고 자신의 죄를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진정으로 회개하고 자신의 죄를 겸허하게 고백하자 하나님께서는 그를 용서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까지 하셨습니다. 적용하기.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며 예나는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란다 라고 말씀해 주신다면 얼마나 기쁠까요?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니 전도서 이 장 이십육 절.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니 전도서 이 장 이십육 절.